142장 그 이름 비길데가 어디 있나. 그 이름 비길데가 어디 있나. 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귀하신 이름, 놀라우신 이름, 참되신 이름, 우리 주 예수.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 넘치네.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신 예수, 그 이름 비길데 어디 있나. 비탄에 빠진 가련한 내 영혼, 슬픔의 안개 헤치고 나와 샘솟는 새 생명을 다시 얻어 쓰라린 상처 아물었도다. 이 세상 모든 것이 없어져도 그 이름 오늘 더욱 빛나리. 내일 또 영원토록 증거되며 찬란한 빛을 더욱 발하리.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 넘치네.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신 예수, 그 이름 비길데 어디 있나.
아멘. 예, 새소리가 너무 이쁘게 우리 예수 비길데 없는 우리 예수님 이름에 이 새소리, 아름다운 새소리가 나오고 저 앞에 새들이 두 마리가 아주 예쁘게 까치인데 예쁘게 막 날아다니네요. 예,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 <laughs> 이렇게 바람도 주시고 햇볕도 주시고 구름도 주시고 나무들을 멋지게 주시고, 예, 새소리를 또 아름답게 주시고 또 이미 지금도 피어나 있는 꽃들이 있지만 봄 되면 아름다운 꽃들, 예, 무엇보다도 저희가 아침에 일어날 때 숨을 주시고 또 목이 다 말라 있을 때 물을 주시고 이 모든 멋지고 이쁘고 아름다운 것들을 주시고 우리를 배불리시고 또 노래하게 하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상대방을 보고 아름답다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. 누구하고도 비길 수 없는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. May God bless all of you. 아멘.